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영어교육도시 한화 꿈에그린 아파트 매매 전세 연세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한화 꿈에그린 그 새 모델하우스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번에 그, 어, 산뜻한 봄을 맞이하여 <laughs> 새로 저기 모델하우스를 오픈하게 됐어요.
네. <laughs>
예, 그래서 요즘 트렌디하게 예, 핫한 네네 자재와 예, 좋아하는 예, 품질을 가지고 저희가 예, 다시 스타트를 했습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볼 게 이제 몇 평형 거죠?
예. 아, 저희가 아, 사십육 평형이고요.
지금 현재. 예.
예, 저희가 열일곱 개 동에 이백육십팔 세대입니다.
예. 아, 이백육십팔 세대 중에서 오늘 사십육 평형.
네네. 네.
네.
특히 그 A타입을 고객님들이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제가 A타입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제가 현관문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현관문으로 들어오셨는데, 예, 정부 인증을 받고 화재나 충격 없는 방화문으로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네.
예, 그 이 천정은 예, 눈부심이 적은 높은 그 광효율로 관리비가 절감이 돼요.
예. 예.
예, 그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중문으로 이제 이렇게 들어가시다 보면, 예, 중문으로 이렇게 들어가실 거잖아요.
네. 네. 예.
이렇게 들어가시다 보면 제품은 지안도로, 지안도 제품이고요.
아, 이게 그 현관문.
네네.
네.
그리고 이 신발장은 이게 넉넉한 게 수납 공간을, 예, 예, 이걸 열어보시면, 네.
아, 이게 이 신발장이네, 이게. 예. 아, 예, 여기 신발장.
네. 그리고 이제 앉아서, 네, 앉아서, 예, 저희가 신발을 신을 수 있게, 예, 앉아서 신을 수 있게, 예, 저희가, 예, 설치를 했고요.
여기고, 여기도 신발장 있네. 예. 아, 아, 여기 신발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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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뭡니까, 이쪽에는?
네, 네, 요, 요쪽도 마찬가지로, 예, 네, 네, 현관 신발장이에요.
아, 현관 신발장이네요. 어, 어, 이 공간이 굉장히 크네요.
네. 네, 굉장히 큽니다.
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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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바닥을 보시면, 예, 천연 대리석이고요.
네. 예.
Full body porcelain 자기 타일이라는, 예, 이게 제품이에요.
아,
예, 그래서 아주 요즘에 핫한 걸, 예, 가지고 저희가 공들였고요.
네. 어디로 먼저 들어갈까요?
자, 이렇게 이제 현관문으로 이제 들어가셔서 보시면 작은 방을 한번, 예, 예, 작은 방을 한번 보시면, 네, 네.
네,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예, 이쪽부터 볼까요? 네. 이쪽은 슬라이딩 도어로 변경해 주구나, 이거는.
네, 네.
네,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취미방, 예, 취미방으로서, 예, 취미, 취미방으로, 예, 예, 네, 네, 서재, 서재 겸, 네, 서재 악기방 이렇게, 예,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마련을 했고요.
아, 이쪽에는, 아, 취미생활 할 수 있도록 서재도 할 수 있고, 음, 아, 네.
예, 이렇게 이제 작은 방으로 들어가다 보시면, 네, 이게 장롱이 이게 여덟 자 장롱이에요.
이쪽. 아, 이거 방이네요. 예. 오, 예, 붙박이장이네, 이렇게.
예, 붙박이장.
어.
예, 그게 원래는 이게 없었어요.
에.
원래는 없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이제 다시 설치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예, 붙박이장.
예, 그리고 이제 책상하고 연결이 되게끔.
아, 여기는 공부할 수 있도록 학생들.
네, 네, 네.
예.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예, 꿈을 펼칠 수 있는 이제 공간이에요.
네.
여기에.
네, 이게 이제 첫 번째 방.
네.
작은 방이죠?
네, 작은 방입니다.
네. 요 벽지는 이렇게.
예, 벽지는 이제 실크 벽지로 저희가 예, 예, 공간을 좀 도배를 했고요.
아, 이게 실크 벽지로. 아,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또 가시다 보면, 네.
네. 자, 어디부터 볼까요?
어, 또 두 번째 작은 방으로 한번 보시죠.
아, 네. 두 번째 방을 보죠.
네, 두 번째 작은 방으로 보시면,
음. 오, 여기는 여기 책꽂이도 있네요.
이게 예, 책꽂이도 좀 있고, 이게 내자반 공간이에요. 공간 길이가 내자반 작은 방.
아, 네자 반.
네, 내자반, 네, 내자반을 좀 설치를 했고, 네, 똑같이 예, 붙박이장도 좀 예, 설치가 되어 있고, 또 보시다 보면 이제 화장실, 네, 네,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인데 이게 이것도 역시 바닥이 full body porcelain 자기 타일.
네. 여기 붙박이장이기도. 네. 이렇게. 네. 네, 맞은편 화장실 한번 볼까요? 네. 아. 네.
예, 네, 네, 이것도 타일이 그렇고, 예, 건식을 사용해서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아, 포세린 자기 차에. 예, 그러네요.
네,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됐고, 이렇게 네, 거실 바닥은 이건마루 건데요.
네. 자. 네.
세라플렉스 백구십이란 네, 제품을 저희가 사용을 했고, 이렇게 예, 넉넉하게 크게
예. 아, 굉장히 거실이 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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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공간을 예, 차지할 수 있게끔 네, 이렇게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저기 가시다 보면 이 아트윌이 비앙코 문양 full body porcelain 자기 타일이에요.
네. 네. 네.
풀 옆에 설치되어 있는 거.
어, 이게, 아, 이게, 이게, 이게.
네, 네.
아, 예, 예, 예.
네.
비앙코 full body 포세린 타일, 자기질 타일이네.
예. 자기 타일. 네, 자기질 타일이고요.
네. 자.
이렇게 보시다 보면 이제 바닥도, 거실 바닥도 역시 이건마루예요.
예. 아, 이거, 이거 말로.
네, 이건마루 세라플렉스 백구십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어. 네.
네. 또 주방으로 저렇게 가시다 보면, 네,
네, 주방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자.
이렇게 주방을 보시다 보면 이게 이
음, 요게 또 이렇게, 이거는,
후드가, 후드를 보시면, 예, 예.
예, 인덕션이고요. 예? 인덕션 위에 후드.
우리 후, 후드를 보면 보통 요리할 때 유해 물질이 많이 그 나타나잖아요.
에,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이태리 제품입니다.
아, 이태리 후드. 예.
예, 후드가 프렌치, 하츠 엘리카란 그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예. 네.
네.
자, 보겠습니다. 자, 이게 뭐, 근데 상부장은 이렇게 환하네요.
예, 상부장도 마찬가지로, 예.
아, 없네요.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예, 주방.
예. 이게 저희가 이제 옵션으로 해서, 옵션으로 해서 엘지 제품으로,
네, 네. 예, 하부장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이쪽에, 이게 이제 L, 엘지 식기 세척실.
엘지, 네, 네, 엘지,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다 저희가 설치를 했고요.
예. 예. 네, 이쪽에는 이제 삼성가.
이건 삼성 거. 예.
네. 자, 이렇게 됐고, 자, 이쪽 한번 봐볼까요?
삼성 거고, 여기도 이게 지금, 네, 이게, 아,
네, 이쪽 한번 봐볼까요? 예. 예. 예, 팔로마스톤 있네. 예, 네.
네, 네, 팔로마스터 린넨이란 자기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 이렇게 되겠네요.
네, 수납 공간, 네, 열어보시면 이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네, 예, 이렇게 있네요. 네. 아, 예, 예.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이 맞은편 이게, 어, 여기는, 아, 예, 아니죠.
맞은편은 이제 보조 주방이고요.
여기 이거.
아, 여기는, 음,
이제 냉장고, 뭐 이렇게 냉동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되겠네요.
예. 네, 네, 이것도 엘지 오브제 컬렉션 제품으로 저희가, 네.
네. 예, 엘지로. 어, 그러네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저기 마지막 여기가 보조 주방.
보조 주방으로 가시면, 보조 주방으로 가시면 이게 부정형, 바닥이 부정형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자연스러움을 저희가 강조를 했고요.
예. 아, 그러네. 자연스럽고.
네, 자연스러움을 강조를 했고, 기존의 옛날 모델하우스는 이게 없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전자레인지, 여기 또 보조 주방인데, 예, 인덕션이 없었는데, 네, 저희가 설, 예, 네, 그래서,
여기는 뭐죠? 아, 인덕션. 인덕션에다가 이렇게, 에, 수납 공간 있고, 여기는 보일러실이고 이쪽에.
네, 보일러실,
네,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자리고, 이게.
네, 세탁기가 놓을 수 있고, 예, 예.
어, 이렇게 돼 있고, 어, 여기는, 어, 여기가 팬트리 붙박이장.
건조기 놓을 자리도 있고, 이제 또, 예, 팬트리 붙박이장.
아, 처음에 들어올 때게 이쪽이 이, 입구구나, 이게. 예, 입구에서 저쪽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부, 이렇게 주방으로 갔을 때.
네, 네. 시장을 봐서, 시장을 봐서 바로, 예, 시장을 봐서 거실로 통과를 하지 않고 바로 주방으로 이렇게 통과를 할 수 있게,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어, 예, 예. 아, 그럼 되네.
그래서 고객님들이 굉장히 지금 이 구조를 되게 좋아하십니다.
그러네요. 어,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주방.
네.
응? 아, 거실이 아주 널찍하네요. 이야, 좋다. 그리고 이쪽을 먼저 볼까요?
이때 이제 세 번째 작은 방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예, 세 번째. 네, 세 번째 방.
이 구조도 두 번째와 세 번째 방 똑같은 재질로 저희가 사용을 했습니다.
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게 실크 벽지, 벽에는 이제 실크 벽지를 사용을 했고요.
예, 실크 벽지.
네, 네, 사용을 했고, 네, 천정등도 아주 멋있게 달아놨고요.
이렇게 해서, 네. 자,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 그리고 이제, 어이구, 멋있네. 자, 큰 방 봐도 될까요? 그, 자,
예, 저희가 큰 방도 이제 제일로 메인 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발코니를 지금 보시면, 예, 바닥 발코니를 보시면 그것도 부정형 타일을 했고요.
예. 아. 예. 예, 어, 공간도 넓네요.
예, 자연스러움을 좀 강조를 했어요.
여기 한 이 미터, 일 미터 오십 이상 되는데 공간 넓고, 또 위, 어, 위에는 또 이게 뭐 있네.
네, 네.
예, 빨래 건조기구나.
이거, 네, 이게 이제 빨래, 예, 빨래 건조기.
아, 예, 이렇게 있고, 아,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실외기실이구나.
빨래에서 내려서 빨래를 걸 수 있게.
한번 볼까?
네.
아, 완전히 됐어요. 예.
네, 이렇게 가서 보시면
자, 자. 아이고, 그것이 크다. 자.
역시나 이것도 역시나 침대 헤드 쪽에는 저희가 full body, 예, 비앙코 full body porcelain 자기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네, 이렇게 하시고 역시
네, 이게 자기 타일. 오케이. 여기는 이제 거기네.
예,
거울 화장대.
주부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화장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화장대.
화장대. 네.
네.
그리고 또 여기가 아, 스타일러.
어, 여기가 네, 스타일러.
네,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맞은편 여기는 전부 드레스.
네. 드레스룸이죠. 예, 공간도 저희가 새로 마련을 했습니다.
아, 어. 예, 붙박이장으로 양쪽으로 쭉 하니 굉장히 공간이 넓네요.
네. 예, 붙박이장이죠. 네. 네, 네.
어이구, 이거 한번 열어볼까? 어, <laughs> 공간이 많네요. 자, 그리고 네, 네, 이거죠.
그리고 욕조를 저희가 이제 설치를 했어요. 욕조를 설치를 했고,
오, 여기 욕조구나. 아이고, 와, 거울 크네.
거울이 터치식으로 엘이디 조명 색상을 사용을 했고요.
어, 어, 이렇게.
샤워 이제 습기를 예, 제거할 수 있는 예, 김서림 방지용으로 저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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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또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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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누르면은, 아, 이거 딱 누르면 김서림이 이렇게, 예, 방지되구나. 온열 거울이구나. 한마디 말해서. 예, 그리고, 어, 여기는, 오,
여기도 거울, 어, 욕, 욕실을 저희가 이제 예, 화장실.
예, 그러시고, 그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되겠네요. 자, 나가 보겠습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는 이제 방이
방이 네 개에다가 보조,
네 개에다가 저기 이제 보조방, 뭐 독서실 할 수 있는 거 하나.
네.
예. 어우, 널찍하니. 네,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매매가가 지금 이렇게 써진 대로 하면 되는 겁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가 저희가 그 분양가는 원래 분양가는 아, 십일억 삼천에서 십일억 한 구천 정도 됐었어요.
네.
근데 저희가 한시적으로 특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한시적으로 분양가는 약 십억대.
예. 십억대로.
예, 층에 따라서 동에 따라서 십억 삼천서부터 십억 한 칠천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네.
그래서 요즘 시즌이라 주변에서 예, 작은 평수에서 살다가 갈아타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고요.
예.
또 저희가 합격자가 요즘에 이제 발표가 나서 근데 오백 명이 지금 네, 예, 증원이 됐어요.
그렇죠. 추가 지금 한 오백 명 이상 이제 저, 증원됐죠? 예, 충원이 돼가지고.
예. 네네. 집이 많이 부족합니다, 이 동네가.
예, 지금 언제부터 지금 새학기가 시작돼?
어, 팔월 달부터 새학기가 시작이 되고요.
어, 그러면 지금 사, 오, 유월 지금 준비 기간이네.
네, 지금 그래서 고객님들이 많이 이제 집을 보러 오시고, 예, 또, 네, 전세나 연세나 저희가 분양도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네. 오, 지금 분양, 이거 만약에 전세로 들어왔을 때, 전세로 했을 때는.
아, 전세는, 전세가는 팔억이고요.
아, 팔억. 아, 그럼 여기 위에, 에, 뭐냐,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하시면 상담하면 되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연세, 연세는, 예, 연세 가능합니다.
예. 연세도 가능해요?
<laughs> 네.
어, 전세, 연세, 매매.
네, 네, 네.
아, 예.
연세는 보증금 오천에 오천오백. 근데 요즘에 집이 없어서 뭐 약 뭐 육천 정도도 가능하지만 오천까지, 오천오백, 오천에서 오천오백까지 가능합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전화 주시면 이제 상담 전화 있거든. 전화 주시면은 뭐 매매, 전세, 연세.
네, 네.
예.
간단하게 설명을 다시 드리면 여기가 영어도시 내가 모두 아주 주택수가 약 한 이천칠백 세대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사십 평대가 약 삼백 세대가 됩니다.
그렇죠. 아, 사십 평대가 많지 않네요.
네, 그래서 네네, 그래서 희소 가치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나머지 한 이천삼백 세, 이천사백 세대는 어, 이십 평대에서 삼십 평대인데 저희 한화 꿈에그린과 옆에 있는 부지하고 포함해서 약 삼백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여기는 그 학부모들이 다 강남에, 강남, 서울 강남에 등등, 어, 예, 그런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여유가 되시면 다 큰 평수를 좀 많이 선호를 하시, 하십니다.
예. 음. 예. 어, 그러죠. 예.
그래서 투자로 갔을 때도 희소 가치가 있고, 예, 이게 일 년 뭐 거주할 게 아니기 때문에 약 들어오면 약 십이 년 동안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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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 주위 보니까 숲이 빼고 곧잘로 둘러싸여 있는 완전히 요,
네, 예, 곶자왈 도립공원을 이제, 예, 예, 감싸고 있죠.
감싸고 있네. 이게 감싸는 거요.
네, 네, 네.
너무, 아, 여러분, 이게, 예, 고급 주택이지만 또 이렇게 이 자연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네, 제주는, 네, 네, 천혜 자연 환경을 저희가 곶자왈 도립공원을 끼고 있어서, 예, 천혜 뭐 자연 환경이죠.
예, 자, 예, 예,
네, 그래서 아마 여기 투자나 실거주로 하시면 전혀, 어, 후회는 없을 겁니다.
예, 네. 자, 전화 주시면 언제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